자, 안녕하세요.
신들의 갈등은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어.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탑 챔피언 탑소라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그 갈등을 거두는 빛이 되리라.
요즘에 승률 엄청나게 고승률을 유지하고 있는 탑소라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룬은 콩콩이 마순팔, 깨달음, 주문자결, 소생의 뼈방패, 룬은 주문력, 주문력, 방어력을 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반에 라인전 안전하게 하면서 성장하다가 이제 14분 후에 14분부터
신들의 싸움으로 무관심의 눈이 세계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14분, 오케이. 14분부터 이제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 구원 같은 이제 저렴한 힐량 증가되는 템 사가지고 그 다음에 합류해가지고 이제 한타 기여도를 엄청나게 높이는 그런 탑소라카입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이게 의외로 승률이 진짜 높아요. 그리고 버스를 잘 탑니다. 그러니까 라인전에서 자기 자신이 죽지만 않는다면은 버스를 기가 막히게 탈 수 있는 챔피언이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의외로 라인전도 세고요.
번개로부터 번영이 싹트리니
<laughs> 이 챔피언이 의외로 라인전이 세는 게 웃겨요. 상대방이 사이온이네요. 세트? 소환사, 이거 닉네임 가려가지고 안 보인다.
목적 그리고 최후를 위해.
나 안 보이지? 이따 채팅 사라질 때 보자. 됐다. 잘 모르겠다. 가자. Let's go. 아, 왠지 이거 Q charging 땡기고 있는 것 같은데?
신들의 갈등은 반드시 끝나리라.
역시 Q charging 땡기고 있는 것 같더라. 견제 좀 빡세게 해줘도 괜찮아요. 소라카기 때문에. 톡. 체력이 까여도 이렇게 체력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제거하리니
오케이. 소라카가 의외로 딜이 잘 나옵니다. 견제도 좋고. 자, 와드부터 할게요.
밝혀졌군요.
빙결이네? 견제는 하되 CS는 잘 먹어줍시다. Q부터 찍어주고. 어허, 그런 거 맞아주지 않아요.
널 꿰뚫고 있다.
정글러만 좀 조심하자. 톡. 뭐야, 왜 이래? 침묵! 아봉! <laughs> 어? 잡았다. 킬. 팍! 콩콩이! 아, 콩콩이가 안 날라가니. 아, 실망이야. 콩콩이 날라가주지. 아, 전멸평타 쓰면은 쉴드 쓸 것 같은데.
선상의 강림.
안전하게 할게요. 이거 자크가 날라와도 위험하지 않죠? 잡았네요. 오케이. 그리고 잡았죠? 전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먹어도 돼. 오, 리시까지. 이야. 이야. 킹스맨인데.
제거하리.
<laughs> 이걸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한 칸. 잘 먹고 갑니다. 어허허허. 잡겠어 이러다. 아주 잡을 기세야. 자, 침묵 있어요. 괜찮아요?
널 꿰뚫고 있다.
침묵이다 이 자식아. 첫. 아하하하! 이거 상대방. 뭐야, 왜, 무빙 뭐야? 어허, 낚시!
처치했습니다.
낚시예요. 후후! <laughs> 아, 꿀잼이네. 아, 잠깐만. 나 이거 근데 어떻게 밀고 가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선상의 강림.
아, 이거 자크 좀 무서운데. 오케이, 오케이. 또 이제 여자 <laughs> 미쳤네. 그럴 줄 알았다. 아, 쟤. 아, 미쳤나봐. 이번엔 뭐 아스카키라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녹화 중이다 이 자식아.
혼돈의 사막 위에서 벗어날 수
<laughs> 맨날 녹화 중일 때만. <laughs> 어제 일부러 녹화 중일 때 막 자꾸 노려서 저래. <laughs> 미치겠어. 아, 개웃기네. 이거를 가자.
오늘이 최후의 날이라면 누가 우리 같은 신들을 기억해주지?
가자. 내가 볼 땐 즐기는 것 같아. 변태야.
별빛의 자비로
<laughs> 톡, 톡. 마순팔 다 쌓은 것 같은데? 어? 할만하나? 할만한데? 어디 일? 할만한데?
밝혀졌구나. 그 솟아오른다.
어허. <laughs> 아, 너무 재밌어.
혼돈의
아, 개꿀재미네.
불성을 배신당했구나.
소라카가 이렇게 의외로 셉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해보면은 개빡치는 챔피언. Q부터.
제거하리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포탑 한 칸 먹기는 힘들겠네. 포탑은 좀 빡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올려줍시다. <laughs> 소라카로 지금 3kill 0death. 완전 잘 컸죠? 우리 정글, 아, 정글 세트구나. 맞아. 미드 세트인 줄. 미드 야소에
난 밤과 새벽, 그 사이에 태어난 최후의 빛이다.
너무 잘 컸는데?
나를 영접하고 최후를 맞이해.
거기다 쟤 딜사이온이라서 죽을 것 같지가 않아.
정글 자크 갱킹 이제 조금 조심해야겠는데? 놓치면 짜증나니까 Q로 와드 하나 해주고. 아, 자크가 이제 좀 불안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궁 이제 곧 돌아오고. 이제 어시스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여기
널 꿰뚫고 있다.
여기. 오케이. 체력 깎여도 Q가 제 체력을 회복시켜주죠. 기가 막히게 체력 잘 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봉! <laughs>
밝혀졌구나.
Q, 평, Q. 오케이, 집 보냈다. 짜증나게 해줍시다.
선생의 강림.
아봉! <laughs> 와, 계열받겠다 진짜. 와, 개빡치겠다. 아봉 시켜버리니까. 우후. 역시 게임은 빡치게 해야 제맛. 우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오호! <laughs> 좋아. 도발까지 완벽했고.
제거하리니.
나이스. 한 칸은 충분히 먹을 수 있겠네요. 세트 아래 갔다. 아이고, 할 수 있나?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칸?
밝혀졌구나.
오. 뭐야, 피가 왜 이렇게 잘 차?
뭐야? 어디지? Bottom인가? 좀 써줘야겠다. 근데 써도 죽을 것 같기는 해요. 느낌이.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널 꿰뚫고 있다.
역시 써도 죽네. 미드에다 달려? 돈 긁어 모으네. 나도 긁어 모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지? 그렇지. 자크도 미드에 있어서 제가 위험할 일은 없죠?
선생의 강림.
그리고 와드 잘 되어 있고 깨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땡겨주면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침묵이에요. 속박까지? <laughs> 오케이.
밝혀졌군.
깔끔. 아, 돈 많아요. 돈 자랑 한번 해주고 이거에다가 구원까지 사줍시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구원. 와, 템이 너무 잘 나오는데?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슈렐리아까지.
대재앙이 임박했다.
템 진짜 잘 나왔다. 판매하면 되겠는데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간은 질서와 평형이
One kill!
우리의 조명만이 그들의 정신을
근데 오! 까꿍 까꿍 까꿍. 괜찮아요? 전 죽지 않아요. 전 죽지 않아요. 죽지 않는다 했어요. 오케이. 죽지 않아요. 나이스. 기가 막히게 오래 살았다. 친구들 들어와봐.
맞았나? 침묵까지? 나이스. 완벽해. 퍼펙트. 와, 야, 힐 차는 거 미쳤는데, 근데? 힐량이? 와, 근데 이거 힐량 진짜 미쳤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힐량이 대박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간은 신들의 속도를 뛰어서야만
당연한 거다, 애송이. <laughs> Top. <laughs> Top인데. 응? 아, 돈이 좀 부족하네? 좀 벌고 가야겠는데? 아, 벌고 가야 되는데.
널 꿰뚫고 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런. 아봉이야. <laughs> 안 되지. 야, 이길 기세야? 아주? 어? 누가 보면 나 이기겠어. 어? 잠깐만, 얘 요무.
하!
<laughs> 아, 요무.
전쟁에 지친 영원한 안식.
귀엽네. 어? 귀여운 친구야. 자, 여기서 슈렐리아를 가줍니다. 슈렐리아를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뭔 템을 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는 개인적으로 워모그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갈등에서 태어났지만 평화를 가져다 줄 존재.
워모그 올라가고 그 다음에 체력 관련된 아이템 딱 하나 가주면 이제 체력 3000이니까 워모그를 갈게요. 워모그에 체력 관련된 아이템 없을까? 갈만한 거? 워모그 가고 생각하자. 자, 도망갈 때는 슈렐 켜주고. 달려! 야, 이거 잘 들어왔다. 와, 덩크슬램 미쳤다. 와, 야, 덩크슬램 방금 지렸다. 야, 씨, 미쳤는데?
덩크맨이네, 덩크맨. 우리 이거 <laughs> 어떻게 살았니?
환상의 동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소라카가 힐량이 말도 안 되긴 한다.
한결같은 혼돈이군요, 아버지.
와드 해주고 가야 되려나? 그냥 안 가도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궁 없어요. 와우, 구원딜 나이스. 아, 너무 멀리 갔다.
밝혀졌군요.
아, 너한테 힐 주고 간다! 마지막으로! 어차피 죽는 거 힐 주고 가자. 포지션이 안 좋았어. 아, 안 맞았는데 죽겠다. 이거 수류탄? 나이스. 살았네요. 잠깐 이거 생각을 해보자. 이거 제드가 오는 거를 살려면은 조냐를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한 타이밍을 사는 생각으로 가자. 조냐를 갈게요.
다시 일어나리니.
조냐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와우. 어시스트 얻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150원. 자, 갑시다.
황혼의 여명이 지리라.
가자, 가자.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잘 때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널 뺏길 수
<laughs> 나한테 날라온다! 표창, 표창, 표창. 오케이. 안 날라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Wow.
천상의 강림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아, 이거 내가 아까 그 갖다 놔둬가지고. <laughs> 계속 3번에다가 구원 냅두다가 그래가지고 헷갈렸어. 우리 개 못 잡는데? No! 오! 오! Wow! Oh yeah! 야, 힐량 미쳤다, 진짜. 이거 우리 언제 잡아, 이거? 어디? 우와! 와, 힐량 진짜. 소라카 힐량 진짜 미치긴 했다. 존야까지 2,300원? 차라리 워모그를 갈 거거든요. 워모그에 체력템 가도 그게 더 나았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은 제드 궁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은데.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이것만 먹읍시다. 오케이. 잠깐 나 조니아 뽑고 가야 되는데.
천상의 강림으로
아, 근데 이거 내가 볼 땐 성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성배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가성비 최고. 위험해요 이거. 9번 가기 전에 죽네.
우리의 끝은 곧 새로운 시작이니
나이스. 어? <laughs> 그냥 가서 쳐맞아 버리는데 세트가? 와, 상남자인데?
제거하리니.
와, 쌍남자! 개상남자.
Q 한 대만 맞아줄래? 됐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저리 가라고. 너무 들어갔는데? 뭐야, 어떻게 살고 있니 아직까지? <laughs> 뭐야, 아직까지 어떻게 살고 있어? 아, 까비. 아직까지 살고 있는 것도 웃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크 날라오는 거 좀 위험하다.
널 꿰뚫고 있다.
불룡 먹어주면 좋죠. 되게 느릿느릿하네. 이거 워모그 괜찮을 것 같죠? 체력이 2030인 걸 보아하니 18레벨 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밝혀졌군.
워모그가 800 올려주지 않나? 괜찮을 것 같다. 워모그를 가자. 워모그.
새로운 태양이 뜨려면 밤이 찾아와야만 하는 법.
개인적으로 진짜 성배랑 구원의 그 시너지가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탑소락 할 때 좀 파밍이 빨라가지고 성배 구원이 빨리 나오니까 합류해가지고 이제 그 효과도 대단한 것 같고. 그리고 소라카는 뭐야, 저 서포터니? 가만히 있는 걸 보아하니 서포터. <laughs> 마나가 거의 무제한이죠?
널 꿰뚫고 있다.
포지션은 안전하게 갈게요. 세트 근처로 갑시다. 우리의 playmaker는 지금 세트고 그 다음이 저니까. 야소는 현재 야소는 야소하고 있거든요.
기나긴 밤이 지나면 진실이 많은 세계에 드러나리니.
오, 침묵, Q, heal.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힐. 왜 날 노려? 미쳤나봐? 힐! 아, 야, 너무 빨리 녹았다. 아닌데?
와우, 나이스. 아, 근데 구원 좀 써줬어야 되는데 구원을 안 썼네.
밝혀졌구나.
나이스! 자, 이렇게 탑소라카. 근데 라인전부터 좀 잘 풀려가지고 이건 너무 잘 풀린 소라카였고, 원래 이렇게 앞에서 안 나대고 뒤에서 막 힐만 해주는 소라카인데 잘 풀려서 좀 재밌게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어떻게 살았냐. 대박이네. 딜량은 좀 많이 못 줬는데 아마 힐량이 엄청날 거예요. 딜량보다는 힐량이죠. 메카3국이라 9. 이것저것 되게 많이 들어오네. 와, S 플러스. S 플러스 받았고, 오, 딜량도 잘 넣었죠? 야스보단 잘 나왔어. 회복량이 42,000. 챔피언한테 가한 피해량이 16,000인데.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힐량 요즘 개쩌는 승률 랭크 게임에서 5의 OP 탑소라카였습니다.